여러분, 믿었던 사람에게 칼을 맞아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 그 칼을 세 번, 네 번 연거푸 맞고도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저는 제 인생으로 배웠습니다. 돈 앞에는 친구도 없고 현실은 잔인하며 세상은 불공평하다는 것을요. 그런데 여러분의 삶에도 혹시 지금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왔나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저처럼 힘든 상황을 헤쳐나온 누군가에게는, 그리고 또 다른 당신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이 세 김성호입니다. 서울에서 건설 일용직과 대리운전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제 딸에게 배웠습니다. 진정한 꼴등은 없다는 것을, 그리고 뒤에서도 일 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제 인생이 늘 이랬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평범한 중소기업 사장이었습니다. 아니, 평범하다기보다는 남부럽지 않게 성공한 사업가였죠. 이천십팔 년 제 인생의 가장 찬란했던 시절이었어요. 임대업으로 시작해 부동산 개발까지 손을 뻗쳤고 매월 안정적인 수입이 통장에 꽂혔습니다. 아내와 두 아이들과 함께 강남구 압구정동 아파트에서 그야말로 꿈같은 삶을 살았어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아이들 아침밥 차려주고 회사 가서 직원들과 회의하고 저녁엔 가족 외식, 주말이면 아이들과 놀이공원 가고 휴가철엔 해외여행도 거르지 않았죠. 특히 중학생이었던 딸 민지가 아빠 진짜 멋있어. 친구들이 우리 아빠 사업가라고 부러워해. 라고 말할 때면 제 가슴이 뿌듯함에 터질 것만 같았어요. 아, 내가 이런 아버지가 될 수 있구나. 내 아이들에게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었구나 생각하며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더 큰 욕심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어요. 지금 벌어놓은 돈으로 안주하지 말고 정말 큰 사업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 바로 그때 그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대학교 동기였던 박민수. 이십 년 넘게 연락이 끊겼던 그에게서 불쑥 연락이 왔습니다. 성호야, 오랜만이다. 커피 한잔 할까? 그렇게 시작된 만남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았죠. 민수는 저보다 훨씬 큰 사업을 하고 있다며 중국 쪽 사업으로 대박날 기회가 있다고 부추겼어요. 지금 중국에서 우리나라 부동산에 투자하려는 자본가들이 줄 서 있어. 내가 그쪽 인맥이 있으니까 같이 해보자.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민수가 내민 자료들은 너무나 그럴듯했어요. 중국 투자회사 명함, 계약서 초안, 심지어 중국어로 된 사업계획서까지. 이거 진짜네? 싶을 정도로 완벽해 보였죠. 성호야, 내가 가진 부동산들을 담보로 자금을 모으면 십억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그 돈으로 중국 자본과 조인트벤처하면 최소 다섯 배는 벌 수 있어.
그 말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던 제 귀에 천사의 속삭임처럼 들렸습니다. 사실 그때 저는 좀 조급했습니다. 주변에 나보다 늦게 사업 시작한 이들이 더 큰 돈을 버는 걸 보며 나도 이제 정말 큰 판을 벌여봐야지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아내에게 상의했을 때도 여보, 민수가 그렇게 말한다면 한번 해볼까? 우리도 이제 더 큰 도약이 필요한 것 같아. 라며 동의해줬어요. 그동안 제가 사업을 성공적으로 해왔기에 믿어준 것이겠죠. 그 믿음이 모든 것을 삼킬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구 년 삼월 저는 제가 가진 모든 부동산을 담보로 십억 원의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일 년 후면 오십억을 벌어서 돌아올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죠. 하지만 더 심한 지옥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였습니다. 처음 세 개월은 희망적이었어요. 민수는 중간중간 진행 상황을 알려주며 곧 중국 쪽에서 연락 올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봐라고 말했죠. 저도 큰 돈이 움직이는 일이니 시간이 걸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육 개월이 지나도 소식이 없더군요. 민수야, 도대체 언제 결과가 나와? 물으면 아, 중국 쪽에서 정부 승인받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린대. 조금만 더 기다려봐라며 계속 미뤘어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직접 중국 회사에 연락해보려 했지만 민수는 아니야. 괜히 내가 나서면 일이 복잡해져. 내가 알아서 할게라며 저를 말렸죠. 결정적이었던 건 구 개월째 되던 날이었어요. 제가 우연히 민수의 사무실에 깜짝 방문했는데 그 사무실이 텅 비어 있더군요. 임대료도 밀려서 이미 나간 상태였습니다. 그제서야 무언가 크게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급히 민수에게 연락했지만 전화는 꺼져 있었고 문자도 읽지 않았습니다. 민수 집으로 찾아가자 집주인은 한 달 전에 야반도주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내가 내 친구 맞아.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때부터 진짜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십억 원이 통째로 사라진 거였으니까요. 그 돈은 제가 가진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받은 돈이었고 매달 이자만 천만 원씩 나가는 상황이 된 겁니다. 아내에게 사실을 말했을 때 아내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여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리 어떻게 살아? 저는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제 경솔한 판단 때문에 가족 전체가 벼랑 끝에 선 거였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삼 개월 후 민수가 다시 나타난 거예요. 성호야, 미안해. 그때 중국 쪽에서 사기를 당했어. 나도 피해자야. 그런데 이번엔 정말 확실한 건이 있어. 저는 격분했습니다. 야, 너 때문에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아. 소리쳤지만 민수는 오히려 당당했어요. 그러니까 이번엔 확실히 보상해주겠다는 거야. 이번 건으로 내 손실분까지 다 메꿔줄 테니까 지금 생각하면 정말 바보 같은 결정이었지만 그때는 다른 방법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자만으로도 한 달에 천만 원씩 나가는 상황에서 민수 말대로 이번에 성공하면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두 번째 사기가 시작됐습니다. 두 번째는 더 교묘했습니다. 민수는 이번엔 국내 사업이라고 했어요. 정부에서 추진하는 신도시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내가 공무원 쪽 인맥이 있어서 내부 정보를 미리 얻었거든. 제가 야, 너 때문에 이미 십억을 날렸는데 또 어떻게 믿어? 라고 묻자 그는 이번엔 내가 먼저 오억을 투자할게. 그러면 믿겠지? 하더라고요. 실제로 민수가 먼저 오억을 넣었다는 증빙 서류까지 보여줬습니다. 결국 저는 남은 부동산을 추가로 담보 잡고 오억 원을 더 대출받았습니다. 이미 총 십오억 원의 빚을 진 상황. 매달 이자만 천오백만 원씩 나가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번에도 육 개월이 지나자 민수는 또 사라졌습니다. 나중에 알아보니 민수가 보여준 오억 투자 증빙 서류도 모두 가짜였고 제가 낸 오억 원 또한 고스란히 그의 주머니로 들어간 거였습니다. 그때부터 정말 지옥 같은 나날이 시작됐습니다. 매달 천오백만 원의 이자를 갚을 수 없었기에 연체가 시작됐고 은행에서는 담보 부동산을 경매로 넘기겠다고 통보가 왔습니다. 결국 이천이십 년 말 제가 가진 모든 부동산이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강남 아파트도 사무실 건물도 심지어 제가 처음 장만했던 작은 상가까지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을 다 팔아도 빚이 십억 원이나 남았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대출받을 때보다 떨어졌거든요. 집도 없고 돈도 없고 빚만 십억 원이 남은 상황이 된 겁니다. 가족들과 함께 전세집으로 이사해야 했습니다. 강남 압구정에서 경기도 작은 도시의 반지하 전셋집으로요. 아이들은 전학을 가야 했고 아내는 이십 년 만에 일자리를 찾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힘들었던 건 제 딸 민지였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된 민지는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늘 우울해했습니다. 그때 제가 가장 괴로웠던 건 바로 딸의 수업료였습니다. 매달 오십만 원의 수업료가 제게는 하늘만큼 높은 산이었거든요. 건설 일용직으로 하루 십오만 원씩 벌어 한 달에 삼백만 원 정도 벌었지만 생활비를 빼면 수업료 낼 돈이 늘 부족했어요. 매달 수업료 납부일이 다가올 때마다 심장이 발끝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대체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내 자식 수업료 하나 제때 못 내주는 못난 애비라니. 끝없이 자책했습니다. 결국 거의 매달 꼴찌로 연체료까지 내면서 겨우겨우 수업료를 냈어요. 딸에게 혹시라도 창피를 줄까 봐서요. 하지만 아이들은 다 알고 있었겠죠. 아빠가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저는 방에서 또 수업료 독촉장을 보며 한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나란 놈은 정말 쓸모없는 인간이구나. 가족들만 고생시키고. 그렇게 중얼거리고 있는데 딸 민지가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빠, 왜 자꾸 얼굴을 안 보여줘? 수업료 때문에 그래? 딸의 그 말에 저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그런 제 모습을 본 민지가 제 옆에 앉더니 작은 손으로 제 손을 잡았습니다. 아빠, 나 꼴등도 뒤에서는 일 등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어. 그 순간 저는 퍼뜩 고개를 들었습니다. 뭐라고? 민지는 환하게 웃으며 제게 안겼습니다. 그 순간 제 눈에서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충격이었거든요. 제가 못났다고 쓸모없다고 자책하며 주저앉아 있을 때 제 어린 딸은 그렇게나 강하게 웃고 있었던 겁니다. 민지야, 아빠가, 아빠가 너무 못나서 미안해. 아빠는 안 못났어. 아빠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 그게 어떻게 못난 거야? 아빠 힘든 거 알지만 너무 자책하지 마. 나는 아빠가 자랑스러워. 그날 밤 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꼴찌라는 기준으로만 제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구나. 하지만 제 딸은 다른 관점에서 보고 있었던 거예요. 아빠, 우리 반에서 공부 일 등 하는 애가 있는데 그 애는 친구가 별로 없어. 맨날 공부만 하니까. 근데 우리 반에서 공부는 꼴찌인데 친구들한테 인기 많은 애가 있거든. 그 애는 착하고 재미있어서 모든 애들이 좋아해. 누가 더 행복할까? 민지의 그 말이 제게는 정말 큰 깨달음이었습니다. 성공과 실패, 일 등과 꼴찌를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준 거였거든요. 그 다음 날부터 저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할 때도 대리운전을 할 때도 나는 뒤에서 일 등이야 라는 생각으로 임했어요. 실제로 제가 일하는 건설 현장에서 가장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나이는 많았지만 젊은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안전수칙도 철저히 지키고 동료들과도 잘 지내니 현장 소장님이 저를 믿고 의지하시더군요. 김선임, 당신이 있어서 현장이 안정적이에요. 다음 현장에도 꼭 함께 가주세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아, 나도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사람이구나. 비록 사장은 아니지만 현장에서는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대리운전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른 기사들은 그저 운전만 하고 끝내지만 저는 손님과 대화도 나누고 차 상태도 체크해드리고 안전벨트까지 확인해드렸어요. 그랬더니 단골 손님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김 기사님, 다음에도 꼭 김 기사님으로 부를게요. 운전도 안전하고 대화도 재미있어요. 이제야 알았습니다. 제가 진짜 바닥을 쳤을 때 제 딸이 저에게 가르쳐준 것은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게 아니었어요. 관점을 바꾸라는 거였죠. 딸의 그 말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그때부터 저는 제 자신을 잡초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밟혀도 뽑혀도 다시 고개를 내미는 강인한 잡초 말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정말 달라졌어요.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면서도 틈틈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쉰두 살의 나이에 전기기사 자격증에 도전한 거예요. 아빠, 이 나이에 무슨 자격증이야? 아내가 걱정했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뒤에서 일 등 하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두 시간씩 공부했습니다. 삼십 년 전 대학교 때 배웠던 전기 지식을 다시 꺼내오느라 정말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건설 현장에서 쌓은 실무 경험이 오히려 도움이 되더군요. 그리고 영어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평생 영어랑 담쌓고 살았던 제가 말이에요. 건설 현장에서 외국인 근로자들과 소통할 때 답답함을 느꼈거든요. 간단한 영어라도 할 수 있다면 현장에서 훨씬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유튜브로 영어 기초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에이비씨부터 다시 배우는 쉰두 살 아저씨, 정말 우스운 모습이었지만 부끄럽지 않았어요. 제 딸이 가르쳐준 뒤에서 일 등 정신으로 꾸준히 해나갔거든요. 여섯 개월 후 드디어 전기기사 자격증에 합격했어요. 그날 합격 발표를 확인했을 때 정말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집에 와서 가족들에게 알리자 민지가 아빠 진짜 대단해. 우리 반 친구들한테 자랑할 거야. 라고 해주었죠. 자격증을 따고 나니 건설 현장에서 제 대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단순 일용직이 아니라 전기 관련 업무를 맡게 되었고 일당도 이십만 원으로 올랐어요. 월급이 사백만 원대로 늘어난 겁니다. 영어도 조금씩 늘기 시작했어요. 현장에서 외국인 근로자들과 간단한 대화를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들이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김선임 영어도 잘하고 전기 기술도 있고 정말 대단해요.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그런데 진짜 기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제가 일하던 현장의 전기 설비에 큰 문제가 생겼는데 제가 그걸 해결한 거예요. 다른 전문업체를 부르면 며칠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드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하루 만에 고쳐버린 겁니다. 그 소식이 건설사 본사까지 전해졌어요. 그래서 본사에서 저를 정식 직원으로 스카우트 제안이 들어온 거예요. 쉰두 살의 나이에 고졸 학력에 사업 실패로 신용불량자인 제게 대기업에서 정직원 제안이요. 연봉은 사천오백만 원. 일용직으로 일할 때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많은 돈이었어요. 무엇보다 사회보험도 들고 퇴직금도 나오고 안정적인 직장이라는 게 가장 좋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아내가 감격의 눈물을 흘리더군요. 여보, 정말 고생 많았어. 포기하지 않아줘서 고마워. 그리고 민지는 아빠, 내가 맞다고 했지? 뒤에서 일 등도 진짜 일 등이 될 수 있다고 라면서 저를 껴안았습니다. 아직도 십억 원의 빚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매달 꾸준히 갚아나가고 있고 이 속도라면 십 년 안에 다 갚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무엇보다 제가 달라졌어요. 이제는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을 지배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건설 관련 기술들을 더 배우고 영어도 더 늘리고 언젠가는 제 전문성으로 더 큰 가치를 만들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는 저를 기적의 사나이라고 불러요. 쉰두 살에 입사해서 일 년 만에 팀장으로 승진한 첫 번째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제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젊은 직원들은 이론은 잘 알지만 현장 경험이 부족하고 현장 경험이 많은 분들은 최신 기술을 잘 몰라요. 그런데 저는 둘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현장에서 몸으로 부딪히며 배운 실무 경험과 쉰두 살에 새로 공부해서 익힌 최신 이론이 만나니 시너지가 엄청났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이론적 해결책과 현실적 해결책을 동시에 제시할 수 있으니 상사들이 저를 엄청 신뢰하더군요. 김 팀장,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시나요? 그냥 뒤에서 생각해봤습니다. 남들이 안 보는 각도에서 바라보니까 다른 해답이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제안한 현장 개선 아이디어들이 회사 전체에 적용되면서 연간 삼십억 원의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왔어요. 회사에서는 저에게 특별 보너스까지 주더군요. 그런데 제일 기쁜 건 따로 있습니다. 제 딸 민지가 이제 대학교 이 학년인데 수업료 걱정 없이 공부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아니, 수업료뿐만 아니라 민지가 하고 싶은 모든 걸 지원해 줄 수 있게 됐어요. 아빠, 나 영어 연수 다녀와도 될까? 당연하지. 아빠도 영어 공부하는데 너도 당연히 해야지. 예전 같으면 돈 때문에 포기했을 일들을 이제는 당당하게 지원해 줄 수 있어요. 그게 얼마나 뿌듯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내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사업 실패로 우울해하고 자책할 때마다 아내도 같이 힘들어했는데 지금은 당신 정말 대단해. 이런 역전이 있을 줄 누가 알겠어? 라면서 저를 자랑스러워해요. 무엇보다 제가 자신감을 되찾았어요. 예전에는 사람들을 만나면 사업 실패한 사람이라는 낙인 때문에 위축됐지만 지금은 당당합니다. 저는 쉰두 살에 새로운 도전을 해서 성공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최근에는 제 이야기를 듣고 감명받은 동네 아저씨들이 저에게 조언을 구하러 와요. 성호 씨, 나도 이제 오십 넘었는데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관점을 바꾸는 거죠. 일 등만 일 등이 아니라 뒤에서도 일 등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뒤를 돌아보면 그 모든 힘든 시간들이 다 의미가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친구의 배신도 사업 실패도 빚더미에 앉아 절망했던 시간들도 모두 지금의 저를 만들기 위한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제 딸 민지에게 정말 고마워요. 그 어린 나이에 아빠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을 가르쳐줬거든요. 꼴등도 뒤에서는 일 등이야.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지금은 민지가 대학생이 돼서 저보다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있지만 여전히 제게 아빠 나 맞다고 했지? 아빠는 진짜 인생 일 등이야. 라고 말해줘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요즘 저는 새로운 꿈이 생겼어요. 언젠가는 제가 경험한 이런 이야기들을 책으로 써보고 싶어요. 쉰두 살 뒤에서 일 등 하는 법, 이런 제목으로요. 저처럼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 경험을 바탕으로 중장년층을 위한 직업교육 프로그램도 만들어 보고 싶어요. 나이 들었다고 포기하지 말고 새로운 기술을 배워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아직도 갚아야 할 빚이 칠억 원 정도 남았지만 이제는 부담스럽지 않아요. 매달 꾸준히 갚고 있고 이 속도면 칠 팔 년 후에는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겁니다. 그때가 되면 정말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겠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기준이 앞에서부터 일 등을 정하지만 뒤에서도 일 등이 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관점을 바꾸는 거예요. 남들이 실패라고 부르는 것들도 다른 각도에서 보면 경험이고 자산이에요. 남들이 늦었다고 하는 나이도 다른 관점에서 보면 축적된 지혜예요. 우리 안에는 모두 잡초의 힘이 있습니다. 아무리 밟혀도 뽑혀도 다시 고개를 내미는 그 강인한 말이에요. 그 힘을 믿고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세요. 그 길이 여러분을 진짜 인생 일 등으로 만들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잡초의 힘을 품고 살아가시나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시겠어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나 희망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처럼 힘든 상황에 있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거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